지금 다니는 회사를 하루라도 빨리 퇴사하고 싶지만 막상 퇴사해도 뭘 해야 할지 몰라서 계속 퇴사를 주저하고 계시진 않나요? 개인 사업을 해도 아이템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대체 내가 세상에서 팔 수 있는 거 뭘까 고민만 하면서 몇 달 몇 년씩 세월을 보내고 있진 않나요? 저도 직장인으로 월급 받으면서 그 삶에 만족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한 외국계 스타트업에서 커리어를 시작했는데 운이 좋게 승진도 비교적 빨리 하면서 성장감도 충분히 느끼고 있었어요. 그만큼 회사에 제 열정을 많이 쏟아부었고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회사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결국 내가 벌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구나. 같은 에너지를 내 사업에 쏟는다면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생각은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개인 사업을 시작해야겠다 마음 먹었는데 정작 내가 팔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도 생각나질 않더라고요. 커머스를 하자니 가격 경쟁이 심할 것 같고, 그렇다고 직접 상품을 개발하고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내놓을 만한 특별한 서비스도 없었어요. 그 순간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커리어가 전부 쓸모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왔는데 정작 그 시간 동안 제가 홀로 설 수 있는 기반은 하나도 배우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현타가 좀 오더라고요. 나는 그동안 뭘 배운 거지? 내가 회사 밖에서도 통할 수 있는 역량이 있긴 한 걸까? 이런 고민들이 깊어지면서 회사 생활에도 흥미가 급격하게 떨어졌어요. 결국 퇴사를 향한 첫 번째 단계는 하루라도 빨리 내 사업 아이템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아이템을 발굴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강력했는데요. 과연 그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저에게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사업 아이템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 그 두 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업무를 우선 생각하라입니다. 우리가 창업을 결심하고 아이템을 찾아 나설 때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커리어와 스킬을 전부 무시한 채 새로운 무언가를 찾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내 사업은 내가 해왔던 일과는 전혀 다른 분야여야 한다. 지금 하는 건 사업으로 삼기엔 너무 흔하거나 딱히 팔 게 없어 보인다. 이렇게 스스로 제한을 걸어버리는 거죠. 물론 회사에서 하던 업무와 완전히 다른 아이템을 발굴해서 성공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분야에 뛰어드는 데는 상당한 시간적, 경제적 리소스가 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총무 업무를 담당하던 사람이 요즘 AI가 핫하니 나도 AI 관련 창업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해당 분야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다면 당장 6개월 이상 AI 기술을 공부하는 데 시간을 쏟아야 하고 그 뒤에도 사업화 아이디어를 찾느라 추가적인 시간이 소요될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견뎌낼 끈기가 없다면 결국 이에 시작도 못 해본 채 지금 다니는 회사에 남아 세월만 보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미 내가 해왔던 일에서 뻗어나갈 수 있는 아이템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내가 지금으로서는 가장 잘 아는 분야이기 때문이죠. 스스로는 평범하다고 생각하는 업무 역량이라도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서비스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주어진 반복적인 작업을 엑셀 같은 툴을 이용해 빠르게 처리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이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문서 작업 효율화라는 커다란 가치를 팔 수 있는 셈입니다. 혹은 거래처와 이메일을 주고받을 때 이런 포인트가 중요하다, 계약서를 검토할 때 이런 부분은 꼭 주의해야 한다 와 같은 경험들도 아직 그 과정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돈을 주고라도 배우고 싶은 꿀팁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직장에서 다양한 스킬과 경험을 자연스럽게 얻게 됩니다. 그런데 회사라는 환경이 당연히 그래야 하는 곳처럼 여겨지다 보니 내가 익힌 업무 스킬이나 노하우가 사실은 얼마나 가치 있는 건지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상 모든 사람이 회사 생활을 해본 것도 아니고 하더라도 여러분과 같은 직무와 경력을 가진 것도 아니죠. 즉, 여러분이 쌓은 경험은 다른 누군가에게 새로운 인사이트가 될 수 있는 여러분만의 자산입니다. 그러니 나는 전문성도 없고 별다른 기술도 없어 라고 스스로 한계를 두지 마시고 지금까지 직장에서 습득한 기술과 경험을 쭉 나열해 보세요. 그 중에서 내가 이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잘하는 것을 찾는 겁니다. 이 작은 지점만 잘 잡아내도 이를 바탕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기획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하찮아 보이더라도 막상 해보면 의외로 그것을 필요로 하는 수요가 적지 않다는 사실에 놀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번이라도 판매 경험을 해보고 나면 이후에는 더욱 다양한 아이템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둘째, 자신의 이력서를 더 넓은 세상에 팔아라 입니다. 사실 이 방법 역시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제가 창업 아이템을 찾느라 골머리를 앓던 시기에 제가 좋아하는 드로우 앤드류님의 한 영상을 우연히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영상에서 앤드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본인은 본인의 가치를 이력서라는 종이 한 장에 모두 담아서 회사들한테만 알렸었는데 어느 순간 본인의 가치를 회사가 아니라 세상에 알려야겠다고 다짐했다고요. 이 말을 듣는 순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 들었어요. 저도 그렇고 실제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자신의 능력을 이력서라는 상품에 담아 회사에만 판매합니다. 그러다 운 좋게 면접이라도 잡히면 잠깐 자신을 직접 홍보할 기회가 생기지만 그 기회 자체가 매우 제한적이고 회사가 원하는 스펙이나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그냥 무산되기 일쑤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내가 원하는 회사가 항상 인력을 충원하는 것도 아니고 마음에 든다고 해서 면접 기회를 바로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렇듯 우리는 그 얼마 안 되는 기회를 얻기 위해 어마어마한 리소스를 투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력서를 꼭 회사에만 팔아야 할까요? 만약 우리가 이력서라는 상품을 회사가 아니라 훨씬 더 넓은 세상에 판다면 어떨까요? 관심 없는 사람들한테 내 이력을 팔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수 있겠지만 사실 세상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다양한 수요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로 여러분이 경험하고 겪어온 그 일들을 처음 시작하려고 혹은 아직 잘 모르고 있어서 조언이나 도움을 간절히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케팅 직무에서 5년간 근무하며 얻은 노하우가 있다면 이 노하우가 애타게 필요한 자영업자, 1인 기업 혹은 스타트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적은 비용으로 SNS 광고 효율을 높일 수 있는가와 같은 구체적인 방법일 수 있죠. 이렇듯 이력서를 세상에 공개해두면 회사가 아니라 개인, 단체, 기관 등 다양한 주체가 여러분의 경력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렇게 기회가 많아지면 여러분이 팔 수 있는 서비스와 상품의 폭도 자연스럽게 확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지금 회사에 팔고 있는 그 이력서를 똑같이 세상에 내놓아 다양한 피드백과 제안을 받아보자는 게 핵심입니다. 간단히 말해 여러분이 경험을 외주화한다는 개념과도 유사해요. 그렇게 여러 통로를 통해 자신을 홍보하고 다양한 사람들의 요청에 부응하다 보면 의외의 사업 아이디어가 자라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을 회사 한 곳에만 묶어두지 말고 더욱 넓은 시장에서의 수요를 탐색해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이 일을 꼭 월급쟁이로서만 해야 하는 게 아니구나.
내가 직접 상품과 서비스로 만들어도 충분히 가치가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이라도 그런 맛을 보면 사업 아이템을 고민하는 데 있어 훨씬 더 유연한 사고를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여러분이 지금 회사에서 하는 일과 똑같은 일이더라도 여러분이 느끼는 만족감은 정말 다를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면 그건 모두 자신의 사업이니까요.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회사라는 테두리 안에서 주어진 일만 수행하는데 익숙합니다. 그러다 보니 스스로 갖춘 역량이나 노하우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아, 이건 그냥 다들 하는 일이니까 누구나 이렇게 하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작 회사 밖에 있는 세상에는 그 일을 잘 모르는 혹은 그 일을 배워서 써먹어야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의 가치를 세상에 알리는 데는 이제 훨씬 더 많은 채널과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유튜브, 블로그, SNS, 브런치 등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에서 여러분이 생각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고 그 결과를 통해 여러 사람이 도움을 얻거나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관심이 점차 커지면서 여러분은 아, 이걸 좋아하는 혹은 이걸 필요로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라는 사실을 체감하게 됩니다. 그건 곧 여러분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게 되는 직접적인 계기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내가 당연하다고 여겼던 역량을 다시 살펴보고 그걸 바탕으로 작은 작업이라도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렇게 주말이나 퇴근 후 남는 시간을 활용해 자신을 조금씩 더 알리는 활동들을 하다 보면 언젠간 어? 이거 회사 그만둬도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겠는데? 라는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만약 아직도 나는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 라고 느껴지신다면 더 세분화해서 생각해보세요. 엑셀, 파워포인트, 영어, 협상 스킬, 고객 응대법, 프로젝트 관리, 팀 리딩 이런 것처럼 분명 누군가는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적어도 하나 이상은 무조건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두 가지 방법이 여러분이 사업 아이템을 찾는데 조금이라도 실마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제보다 1%라도 나은 오늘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